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하고 아름다운 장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바로 경북 칠곡에 있는 가실성당인데요. 혹시 들어보셨나요? 최근에 어떤 드라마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갑자기 뭐랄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가 오늘 볼 자료는 가실성당 사랑과 역사의 백일홍 명소 뭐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. 이걸 보면서 아, 이 100년도 넘은 성당이 왜 지금 다시 주목받는지 그 매력이 대체 뭔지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그냥 유행인가 싶기도 한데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이 가실성당이 보니까 1923년에 지어졌다고 해요. 그럼 경상북도에서는 제일 오래된 성당인 셈이죠. 와, 거의 100년이네요. 사진 보니까 붉은 벽돌 건물이랑 그 옆에 사제관도 되게 고풍스럽던데요?
네, 맞습니다. 그 자체로도 참 아름다운 곳이죠. 근데 이 성당이 그냥 오래되기만 한 게 아니라 한국전쟁 때 일화가 있더라고요. 그때 병원으로 사용되면서 다행히 포화 속에서도 살아남았다고 합니다.
아, 병원으로요? 그래서 전쟁 피해를 안 입었군요.
네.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정말 한 세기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곳인 거죠. 지역사회에서도 오랫동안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요.
그렇군요. 오랜 시간 그 자리를 지켜온 의미 있는 공간인데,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최근에 이 오래된 장소가 대중문화랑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관심을 받게 됐다는 거잖아요.
바로 그 점입니다. 그 아이유 씨 나오는 넷플릭스 드라마 있잖아요. 폭싹 속았수다. 거기 결혼식 장면을 여기서 찍었다고 알려지면서 와, 방문객 수가 예전보다 3배 넘게 늘었다고 해요.
네, 기사 보니까 주말에는 뭐 드라마 장면 따라 해보려는 커플들, 또 마침 백일홍이 예쁘게 폈나 봐요. 그 꽃 배경으로 사진 찍으려는 가족들로 막 북적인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백일홍이요. 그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잖아요. 드라마 속 결혼식 이미지랑 딱 맞아떨어지면서 사람들이 더 감정적으로 끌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그런지 웨딩 촬영 문의도 늘었다고 하고요. 그 분위기 때문에. 와, 인기가 정말 대단하네요.
근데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가실성당이 이렇게 미디어에 나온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라는 거예요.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04년에 그 권상우 하지원 씨 나왔던 영화 신부수업 배경도 여기였거든요.
아, 맞다, 맞아요. 신부섭, 그 영화도 있었죠. 근데 왜 유독 이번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의 파급력이 이렇게 더 큰 걸까요? 그냥 넷플릭스라서 그런가?
물론 넷플릭스라는 플랫폼 영향도 있겠지만 저는 그것만은 아니라고 봐요.
아까 말씀하신 그 타이밍이랑 이야기의 결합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.
타이밍이랑 이야기요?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그러니까 드라마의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인 결혼식, 그리고 마침 그 시기에 만개한 백일홍, 게다가 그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고 성당 자체가 주는 어떤 성스럽고 고즈넉한 분위기, 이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진 거죠.
아, 정말 그러네요. 완벽한 조합인데요?
그렇죠. 그래서 사람들이 단순히 어, 여기 예쁘다 하고 찾아가는 걸 넘어서 뭐랄까 드라마 속 감동이나 설렘을 직접 느끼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그 이야기 속에 들어가 보고 싶어 하는 거죠. 이게 2004년 신부수업 때와는 다른 훨씬 더 강한 감성적인 연결고리를 만든 것 같아요.
와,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. 단순 촬영지 방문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경험, 스토리텔링 순례 같은 거군요. 그 안에서 사람들이 저마다의 의미를 찾는다는 것도 인상 깊어요. 청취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런 오래된 공간의 힘과 새로운 문화 콘텐츠의 만남, 참 흥미롭지 않나요?
오늘 이 가실성당 사례를 보면서 확실히 미디어가 공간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던져볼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질문일까요?
이런 폭발적인 관심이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. 그냥 반짝하는 유행으로 끝나지 않고 이 장소가 가진 본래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사람들이 꾸준히 알아주고 또 그걸 잘 보존하려면 앞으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? 이런 고민이 필요한 시점 아닐까요?
네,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. 갑자기 사람에 물리면서 혹시나 훼손되거나 너무 상업적으로 변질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살짝 들거든요. 이 아름다운 공간이 잘 보존되어서 다음 세대에게도 사랑받으려면 정말 지혜로운 접근이 필요하겠네요. 오늘 저희와 함께 가실성당 이야기, 그 내력 속으로 깊이 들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